이 김준혁 교수의 막말 논란이 엄청난데 일단 요 얘기부터 먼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언론사들이 한동훈 위원장이 막말을 하고 있다고 지금 기사를 쓰고 있습니다.
아, 진짜 말도 안 되지. 말도 안 되죠.
그러면 한동훈 위원장이 어떤 막말을 했다라는 거냐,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기사에서 실제로 지금 근거로 쓰고 있는 게 이겁니다. 김준혁과 이재명의 쓰레기 같은 말. 그게 바로 그 사람들이 권력을 잡았을 때 여러분 위에 군림하면서 머릿속에 넣고 정치로 구현할 철학이다. 이게 지금 한동훈 위원장의 막말이래요.
아니, 쓰레기가 무슨 막말입니까?
음.
쓰레기는 저기 국어사전에 있는 말이고요. 그리고 아니 뭐 조국 같은 경우도 예전에 대학 교수 그 고상한 척 하던 그 시절에도 이런 말 했습니다.
음.
그 얼, 언론이 어, 그러니까 아무리 쓰레기 같은 언론도 보호받을 가치가 있다라는 그런 식의 글을 페이스북에 쓴 적도 있고요. 아, 쓰레기 관련해서는 많은 사람이 썼죠.
네.
아니, 네.
어, 조국도 좀 쓰레기 전문가네요, 그러면.
아니 그, 아, 그리고 얘네들이 뭐 그, 그 뭐냐 대깨문들이 옛날에 맨날 썼던 기레기라는 것도 기자와 쓰레기를 합친 거예요, 사실은.
네. 음. 그렇죠.
지네들 그렇게 쓰고 나서 무슨 막말이야, 막말이. 그리고 한동훈 위원장에는 딴 거보다 사실 막말이 문제가 아니라 한동훈 위원장의 지금 문제는 목이 쉬었어.
아.
얼마나 목을 썼으면 하루에 열 시간씩, 저희 사실 유튜브 세 개 정도 하는데 그 정도 써도 이렇게 목이 아픈데 저렇게 하루 종일 다니면서 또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얼마나 목이 아프, 마음이 아프더라고 진짜.
이게 시청하시는 분들이 저희가 지금 방송할 때도 야, 저거 그냥 뭐 그냥 대충 그냥 저까짓 거 뭐 그냥 앉아가지고 아무 소리나 떠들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laughs>
네 생각이지. <laughs> 나 그, 나 보면서 그런 생각했지. 왜 날 보면서 해? 근데 저쪽 보고 저쪽 보고 해, 저쪽 보고.
<laughs> 하지만 이게 체력적으로 상당히 힘듭니다.
아, 굉장히 힘들죠.
한 시간 가까이를 이게 얘기를 한다라는 게 쉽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냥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옆에 앉아 있는 사람이 무슨 얘기하는지 또 들어야 되고 거기에 대해서 또 리액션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그럼요. 더구나 더구나 리액션 안 하면 또 계속 뭐라 그래요.
음. <laughs>
리액션을 하래 하래. 리액션이 나 두 배로 힘들어요, 진짜. 너무 힘들어.
그래서 이게 진짜 쉽지 않은데 한동훈 위원장이 지금 하루 동안에 유세 현장을 보니까 여덟 아홉 곳을 막 다니니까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쉽지 않아. 그러니까요.
오늘 제가 저기 와이티엔 나갔을 때 주제 중에 한 가지가 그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의 그 찢어진 굽, 그거랑 한동훈 위원장의 컵라면 먹방, 이 두 가지를 놓고서 아, 정치권이 또다시 감성팔이하는 거 아니냐, 효과가 있을 거냐라는 주제였는데 좀 어떻게 보세요, 교수님?
아, 네. 네. 그 배승희 언니 서운합니다.
<laughs>
이 날, 그, <laughs> 그 낡은 구두 이런 얘기는 나이 좀 있는 사람이 더 얘기하기가 좀 좋아요.
<laughs>
추억이 있어. 우리는 또 낡은 구두 찢어진 운동화를 신고 다녔던 세대, 세대이기 때문에 그 말을 더 리얼하게 할 수 있어요.
어.
근데 이분이 뭘 하겠습니까, 이분.
<laughs> 아, 제가 아주 정확하게 지적을 했습니다.
뭐라고?
이재명의 찢어진 구두는 누가 올렸냐? 비서실이 올린 거다.
아,
한동훈 위원장의 그 진짜 쓰라린 컵방, 아, 컵방이란다.
어, 라면, 라면, 컵라면.
그 뭐죠? 그 컵라면 먹방은 그거는 지지자가 찍은 거다.
아,
근본적으로 두 가지가 다르다라고 아주 제가 정확하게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한쪽은 선전 선동이고 한쪽은 정말 그 현실, 현실이지.
그렇죠. 예. 그럼요. 예, 예.
아니 근데 진짜 한동훈 위원장이 요즘 얘기 들어보니까 선거 유세 때문에 점심도 달리는 차에서 김밥으로 때우고 그때도 그게 저녁에서 그냥 편의점 그 김치 사발면 맛있긴 맛있지만 그래도 그거 이제 먹는다라는 게 참 진짜 이렇게까지 애를 쓰는데 우리가 절대로 분열돼서는 안 되죠.
그러니까 네. 네. 안 됩니다.
음, 맞습니다.
네. 분열, 분열은 아메바랑 좌파들만 하는 겁니다.
음.
아, 왜요? 아메바 분열 증식합니다.
<laughs>
제가 아메바 전공이잖아요. 왜 그래?
아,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근데 한동훈 위원장이 아까 했던 김준혁과 이재명의 쓰레기 같은 말이 김준혁이 지금 하고 있는 얘기 들어보면 아니 이게 진짜 이게 좀 정상이 아닌 것 같은데 일단 그 박정희 전 대통령에 대해 가지고 권력으로 성적인 욕망을 채운 인물이다. 그리고 이제 그 최태원 그 목사랑 무슨 뭐 성적으로 그런 무슨 뭐 파트너 관계였다라든지 아니면 위안부 그런 분들이랑 뭐 성적인 관계를 맺었다라는 아무런 근거 없는 얘기를 막 하고 이번에는 또 지금 공개가 된 게 김활란, 그러니까 이대 첫 총장이죠.
네.
이대 이화여대 처, 초대 총장이었던 김활란 여사가 이대생을 미군에 성적으로 상납시켰다 뭐 이런 지금 얘기까지 했다라고요.
네.
근데 물론 근거는 없습니다. 아무 근거가 없어요.
근거 없지.
예. 그러니까 요런 얘기들을 생각해 보면은 아니 이게 지금 정상인의 그 범주가 아니지 않습니까? 음, 음. 이게 지금 쓰레기 같은 말이 맞죠?
그러니까 이런 거,
그럼 이거 뭐라고 합니까 이거를?
그러니까 이거는 쓰레기로도 표현되지 않는 그런 뭐, 하, 뭔가 있는 정말 있는 말인데 이런 거에 대해서 저는 뭐 이렇게 그 그러니까 여기서 위안부 뭐 박 대통령과 그 위안부 얘기도 했단 말이에요.
예. 음. 네네, 그렇죠.
근데 거기서 이제 이용수 할머니가 그래갖고 나와가지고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냐고 했는데 저는 이 땅에서 위안부를 위한다는 그 수많은 언론과 수많은 단체들이 있는 있, 있던 걸로 기억하고 뭐 윤미향 씨 같은 경우 위안부 뭐 왜곡 처벌법도 만들자고 했던 사람인데 왜 가만히 있죠?
진짜. 음. 그렇죠.
왜 아무런 말이 없죠? 사, 후보 사 후보 사퇴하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지금 발광해야 되는 문제 아닙니까? 그럼요.
이거는 그러니까 그 경희대 교수 한 분이 그 뭐 뭐 수업 시간에 그 뭐 관련 관련 발언을 했다는 이유로 뭐 지금 물러나라고 막 그 난리치고 있는 세상에서 아니 왜 국회의원이 되려는 사람은 뭐 더 엄중한 더 엄중한 그러니까 대학 교수가 학문적 차원에서 한 것 한 것도 난 그건 좀 부적절한 것 같은데 학문적 차원에서 이렇게 얘기, 얘기를 할 수 있다고요. 근데 이걸 갖고 난리치는 사람이 이 국, 뭐 국회의원 후보가 한 말에 대해서 침묵한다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지 이거는.
아니 박유하 교수 같은 경우도 세종대학교 얼마나 그 난리를 쳐가지고 아니 책을 써가지고 논문을 분석해서 책을 쓴 거 가지고도 몇 년 동안 그렇게 재판을 끌었던 인간들인데.
아, 예, 그분은 학술적인 근거를 가지고 한 말인데 김준혁은 아무런 근거 없어요.
그럼요.
그냥 자기 전공이 궁중 애로기 때문에 한 말이야.
아.
그냥 막 던진 거예요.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어그로 끈 거 비슷한 것 같은데 이런 거 이런 거야말로 진짜 뭐 어? 이대 이대생을 모욕하고 뭐, 뭐 그런 거 아닙니까? 이게 박정희 대통령도 모욕하고 이런 거 아닙니까? 이거에 대해서는 뭐 좀 왜 우리 우리 민경욱 대표님은 왜 그만뒀는지 나 정말 이해가 안 가고요.
진짜. 음.
뭐 예.
그래서 이런 민주당의 말도 안 되는 모습에 대해 가지고 저희가 공세를 펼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했는데 한동훈 위원장 또한 마찬가지로 공세를 펼쳤습니다. 일전에 이제 이재명 대표가 그렇게 얘기했죠. 여당은 읍소 작전을 시작했다. 악어의 눈물에 속으면 안 된다라고 한 이, 삼 일 전에 얘기했었는데, 아, 사월 이일 한동훈 위원장이 또 일 일 그 유세를 나갔을 때 뭐라고 또 얘기를 했냐. 아니, 악어의 눈물이야말로 이재명 대표의 전문 분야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형수 욕설 드러나고 난 뒤에 눈물로 호소했던 사람이 이재명 아니냐. 이따위 정치를 우리가 보고 있어야 되냐라고까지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악어의 눈물이 성립되려면 일단 우는 눈물의 주체가 악어여야 되잖아.
<laughs>
근데 이재명과 한동훈 위원장 중에 누가 더 악어를 닮았습니까, 여러분? 그냥 그 개딸들이라고 하더라도 좀 이렇게 생, 양심에 손을 얹고 이재명이라고 답할 텐데 이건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어. 그리고 또 한동훈 위원장이 이렇게도 얘기했어요. 아, 이 지금 얘기조차도 아까 전에 기자 같은 경우는 한동훈 위원장의 거친 입이라고 표현하긴 했는데 한동훈 위원장이 이번에 이번 선거는 범죄와의 전쟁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이게 왜 거친 입이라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범죄와의 전쟁이 맞죠, 지금.
범죄와의 전쟁 맞는데. 네.
그러니까 조국당은 조국당도 마찬가지고 조국당은 아예 대놓고 범죄자를 모으고 있고 이재명은 그러니까 겉으로 들어, 들어 겉으로는 겉으로는 잘 몰랐는데 알고 보니 속은 범죄다 이런 애들을 모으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laughs> 아, 오늘 좀 교수님 그 컨디션이 좋으신데요.
저 오늘 저기 몸, 몸 만들고 왔습니다.
어, 오늘 아까 시작하기 전에 굉장히 좀, 굉장히 좀 힘드시다고 오늘 피곤하시다고.
그건 이제 그 위장술이죠.
네. 아, 페이크.
위장술.
알겠습니다.
전문 용어로 camouflage라고 하는 건데 camouflage, 플리 플라지야?
아, camouflage. 어, 그렇죠. 네.
플리, 예, 뭐 어쨌든 그런 겁니다.
어쨌든 그러면서 이제 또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이재명 대표, 조국혁신당 대표는 국민들께 자기 지켜달라고 징징댄다. 맞는 얘기죠.
맞습니다.
그러면서 정치에 관심 없는 분들은 어차피 정치는 후진 사람이 아니 관심 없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면 안 된다. 그러면 더 후진 놈이 여러분들을 지배하게 될 것이고 더 후진 놈들이 거들먹거릴 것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제가 좀 재미난 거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지난 삼월 이십육일 날 이재명 대표가 한강벨트에 이제 첫 출격을 했었을 때 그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아리스토텔레스는 정치에 무관심한 자는 결국 가장 무능하고 저질인 인간에게 지배당한다라고 말했다라고 하는데 이게 아리스토텔레스가 한 얘기가 아니거든요.
누구야? 플라톤이야?
플라톤의 국가론에서 나오는 얘기거든요.
어, 플라톤이죠. 어, 네. 네.
그러니까 플라톤의 국가론이 플라톤의 스승이 이제 소크라테스 아닙니까? 그 소크라테스랑 플라톤이 가상으로 이제 그 대화를 한다라는 걸 이제 가장해가지고 쓴 책이 이제 그, 아, 그 국가론인데 거기서 이제 나오는 얘기가 정치에 무관, 원래 워딩 자체가 똑같은 건 아닌데 비슷한 류예요.
아, 역시
정치에 관심을 얻게 된다면은 가장 이제 무능하고 저질인 인간한테 우리가 지배당하게 된다라고 하는 얘기인데 이거를 이재명이가 아리스토텔레스가 얘기했다라고 이제 헛소리를 했습니다.
이거 허위사실 아닙니까?
<laughs>
아리스토텔레스는 그렇게 말한 적이 없는데.
이거 사자명예훼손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저기 그 플라톤이 고소할 만한 일이죠.
예. 아, 그러니까요.
남의 거를.
예. 그래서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요렇게 이제 세 사람의 순번인데, 아, 아리스토텔레스의 아자도 제대로 모르는, 아, 이재명이가 이 아리스토텔레스를 이제 또 인용했다가 개망신 당했다라는 얘기까지 저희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